네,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 펀더멘탈한 기본을 잘 분석을 해보고 중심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펀더멘탈 투자가 되겠고요. 페트라 투자자문의 용환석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연방준비제도의 벤 버냉키 연준 의장이 한마디를 했는데 이게 그 증언에 가서 한마디 한 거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큐 앤 에이라고 하는 질의응답의 한마디, 그 문구 하나 가지고 지금 시장이 굉장히 헷갈려 하더군요. 양적 완화에 대한 조기 종료 얘기가 있고 출구 전략, 사실은 두 가지를 혼용해서 쓰면은 엄밀히 말하면 개념은 다를 것 같은데 이런 변수들이 우리 주식시장에 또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천 포인트 언제쯤 넘어갈까요?
예. 그래서 사실은 어저께 그 일본 증시가 폭락을 하면서 이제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좀 <clears throat> 하락을 하였지만 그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이천선에 이제 근접을 하면서 아, 이번에는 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제 많은 관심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아마도 그 아마 이제 올 들어서 우리나라 증시가 그 이제 이천 포인트가 조금 넘거나 이천 포인트에 이제 도달을 하면은 바로 하락을 하고 했던 사례가 쭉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이천이라는 선이 좀 과열된 게 아닌가, 좀 위험하지 않나 하는 그러한 시각도 일부 가지신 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올해 이제 글로벌 증시를 보면은 다음에 그래프도 준비되어 있지만 그 우리나라 증시는 상대적으로 뭐 미국, 일본, 유럽, 뭐 동남아 가장 그 상승률이 낮은 오히려 하락을 하는 그러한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제 어저께 일본 증시가 크게 하락을 한 이게 이제 증시가 위험한 것은 조금 이제 과열된 증시가 위험하지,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는 과열된 증시라고 볼 수는 뭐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 볼 때 우리나라, 우리나라를 그 우리나라 증시를 누르고 있던 악재 중에 하나가 이제 일본에 대한 관심, 일본 엔화 약세인데, 일본 증시가 하락을 하고 또 엔화 그 약세가 멈춘다는 것 자체는 또 우리나라의 악재를 제거하는 면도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좀 다양한 시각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데 그 이제 며칠 전 그 버냉키 의장이 처음에는 이제 큐이 출구 전략, 그 출구 전략이 뭐 없을 듯이 말을 하다가 나중에 말을 바꾸면서 이제 증시가 출렁거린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와 같이 사실 증시가 가장 민감하고 또 좀 잠재적인 악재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런 큐이 출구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그 금융위기 이후에 이제 큐이 정책을 통해서 돈을 시중에 많이 풀었고, 또 그, 그러한 측면 때문에 아주 경기가 나빠지는 대공황과 같은 사태를 막은 것도 사실이지만, 또 향후에 그 이 풀린 돈이 조금 실물 경제에 많이 돌아서 경기가 활성화하게 되면은 또 잘못하면 인플레이션과 같은 또 나, 그러한 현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그 적절한 시기, 이 돈을 다시 회수하는 시기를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타이밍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또 조금 빨리 회수를 하게 되면은 그 회복되던 경기에 찬물을 끼얹고 또 이제 증시에도 악재가 되는데, 실제로 이 큐이라는 것은 과거 이제 일본에서 한 두 번, 두세 번 이제 썼던, 이미 썼던 정책이고, 일본에서도 이제 그러한 우려 때문에 조기에 회수를 하면서 회복되는 경기에 이제 그 또 주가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뭐 당장은 아니지만 잠재적으로 이러한 이제 큐이 출구 전략 자체는 좀 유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그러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 국제금융시장은 나비 효과처럼 한쪽에서 뭔가 날개짓이 나오면은 도미노로 가죠. 네, 근데 그것이 날개짓이 어떻게 되느냐인데, 벤 버냉키 연준 의장의 문구에서는 단어 하나 가지고 논란이 많던데, tightening이냐, tightening을 반대한다 그랬습니다. tightening은 뭐 출구 전략의 일환으로 단기금리를 인상하는 것인데, 그러면서 테이퍼링이라는 또 영어입니다.
예.
아침부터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만, 양적 완화, 자산 매입을 축소할 수 있다라는 가정은 또 들었고요. 그러니까 출구 전략이냐 아니냐를 해석할 잘 못하니까 이게 일본으로 넘어오면서 난리가 한번 났었죠. 자, 문제는 그것이 이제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되느냐인데, 예, 지수보다는 사실 섹터를 좀 더 많이 주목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코스피가 계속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중소형주라든지 아니면 최근에는 또 우선주라든지 뭐 한간에는 또 지주사가 또 얘기가 있었고, 여기 상황에 맞는 전략을 잡아본다면 어떻게 고려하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측면이 그 일단 뭐 코스피 지수가 올해 그 별로 이제 오르지 않고 횡보를 보였지만 사실은 중소형주는 많이 올랐습니다. 이와 같이 증시가 전체적으로 크게 과열되지만 않으면은 항상 이제 어떤 분야는 항상 좋은 분야가 있게 마련인데, 이 중소형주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뭐 이러한 중소형주 장세가 조금 더 지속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미 오른 종목 중에 조금 더 오를 종목을 골라야 되고, 또 덜 오른 종목 중에서도 진짜 회사가 나쁘지 않아서 덜 오르지 않았는지 이제 이런 파악을 좀 하는 게 아무래도 더 어려워진 것은 사실입니다. 또 대형주도 주가가 좋지 않은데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너무 떨어져서 이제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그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이 생긴 것도 사실이지만, 또 대형주 전체가 안 좋다는 것은 또 그만큼 업황이 안 좋다는 얘기도 되기 때문에 뭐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꼭 경제 또 어떤 그 업종의 업황이랑 관계없이 이런 주식시장 자체가 갖는 비효율성 이런 게 주는 기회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잘 활용하는 것도 한 방법인데, 그 중에 이제 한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 이제 보통주 우선주 관계라든지 또 이제 지주사 뭐 그 자회사 이런 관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대응 전략을 먼저 이제 정리를 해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가 보면요.
네.
사실 시중에서 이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이 기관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돈은 있어도 굴릴 데가 없다.
예.
금리가 낮으니까 뭐 그렇겠죠. 자, 대안으로서 이제 우선주가 최근에 좀 배당 이야기를 갖다 붙이면서 관심을 많이 받았는데 우선주에 대한 시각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래서 이제 우선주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제 먼저 한번 우선주가 뭔지, 아니 뭐 우선주가 보통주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어떻게 평가를 했는지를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주는 보통주랑 크게 보면은 뭐 세 가지 차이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말 우선주 그대로 이제 회사가 청산을 할 때 우선적인 그러한 권리를 갖고 있다는 이제 이러한 점인데, 실제로 상장사의 경우 청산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또 실제 청산하는 경우는 회사가 정말 나쁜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뭐 우선주 주주나 보통주 주주나 별로 받을 게 없어서 현실적인 그러한 가치 차이는 굉장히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냥 이제 현재 경제적인 가치입니다. 근데 이제 아래도 나와 있지만 보통 기업의 순이익은 이제 순이익을 보통주 주주의 몫과 우선주 주주의 몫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비율이 어떤지, 그 비율은 일반적으로 보면은 크게 이제 보통주, 우선주 주식 수 비율대로인데, 이제 그 얘기는 결국은 주당 순이익은 거의 같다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 실제 이제 회사의 이익이라는 거는 지금 현재 배당금이 있고 배당을 하지 않는, 잠재적으로 배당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금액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선주는 배당금이 뭐 약간 많죠, 이제 보통주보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그 배당을 안 하는 금액의 몫이 똑같다고 보면은, 사실 이제 이론적으로 미리 배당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더 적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한 거는 이제 많은 상장사들 공시를 한 걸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보통 그 주당 순이익이 우선주가 약간 크게 이렇게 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경제적인 가치는 큰 차이가 없다고 볼 때 가장 큰 차이는 의결권입니다. 이제 의결권이 없기 때문에 보통주보다 못한데, 이 차이를 얼마를 둬야 되는지 이제 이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의결권 가치라는 것이 그, 그, 그 나라 기업의 그 투명, 뭐 이제 여러 가지 지배구조라든지 투명성이 올라갈수록 그 가치가 적어지는데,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도 계속 좋아지고 있고, 또 이제 현 정권 들어서도 굉장히 강, 강조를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또 어떤 역설적으로 볼 때 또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이 지배주주가 있는 면, 있다는 그런 측면에서도 현실적인 그 이 가치 자체가, 그러니까 이 그 의결권의 가치가 아주 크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우리나라 많은 우선주들은 보통주 대비 큰 폭의 괴리율을 가지고 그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과거 십 년을 보면은 그게 점점 좀 커졌는데, 또 어떤 분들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그렇다는 분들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거는 이제 결과지, 관심이 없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을 하고, 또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이 거래량이 떨어진 그런 측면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 그 어떤 이제 면에서 보면은 요즘 같은 상황이 또 우리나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명도도 올라가고 있고, 또 이 괴리율도 너무 커졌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올라가야 되고, 또 요즘 상황이 워낙 주식시장이 좋다 보니, 않다 보니까 이제 배당이 높은 이제 관심을 이제 갖고 있고, 또 외국인들도 많은 관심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더 앞으로도 있, 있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선주를 투자할 때는 어떤 좋은 종목을 하나 찾는 것도 한 방법이긴 한데 또 우선주 자체를 하나를 산다는 측면에서는 조금 이제 여러 개를 섞어서 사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시가총액이 큰 우선주, 뭐 시가총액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시가총액이 크다는 얘기는 좀 거래량도 많고 또 좋은 회사가 많기 때문에 그 중에 이제 몇 개, 또 배당 수익률이 높은 뭐 이렇게 잘 구성을 해서 한번 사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대안의 투자 전략을 또 이야기해 주셨고요. 지주사에 대한 관심도 있다고 하던데 이것도 투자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까?
예. 그 이제 지주사라는 거는 원래 지주사 의미는 뭐 다양한 사업을 거느리고 또 이제 새로운 사업에 투자를 하면서 이제 성장을 해가는 이런 게 지주사인데, 요즘 우리나라 그 많은 상장사들을 보면은 이제 지주사 전환을 하는 이런 회사들이 많은데 꼭 다양한 사업을 거느리기보다는 경영권 안정화하는 게 더 큰 목적인 경우가 많아 보입니다. 이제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뭐 간단하게 그린 그림인데 실제로 자회사가 큰 자회사 하나가 대부분 갖고 있고, 그런데 이제 보신 바와 같이 지주사는 지주사 지분을 백 퍼센트 꼭 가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경영은 조금 더 안정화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는 이제 다른 기회를 제공하기도 하는데, 이와 같이 지주사의 대부분의 가치가 한 자회사에서 오는 경우는 그 사실 주가가 어떤 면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한 예로 이제 다음에 그래프를 준비했는데 이제 아모레퍼시픽과 아모레퍼시픽의 지주사인 이제 아모레퍼시픽 그룹, 아모레퍼시픽 G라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실제로 마찬가지로 태평양 제약 등 다른 자회사가 있지만 대부분의 가치는 이제 아모레퍼시픽 가치입니다. 그런데 보시는 바와 같이 주가가 크게 다른 방향으로도 움직이고 실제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지주사 가치가 크게 이제 낮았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많이 만회가 된 이러한 사례가 있는데, 이와 같이 이제 이런 걸 잘 활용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한국 타이어 월드 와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타이어가 이제 지주사 분할을 하고 이제 아직 한 과정인데, 이거는 제가 이제 분할이 이제 지주사가 완료됐을 때를 가정해서 이제 그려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또 뭐 작은 회사 이제 중, 소형주 중에는 노루홀딩스 같은 경우도 있는데, 이와 같이 그 대부분 지주사의 시가총액은 이제 자회사 가치보다 훨씬 할인된 가-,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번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펀더멘탈 투자였습니다. 베트라 투자자문의 용환석 대표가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